안녕하세요. 네이버에서 십일 년 동안 이혼 후 남편 마음 돌리는 상담 전문으로 하고 있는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 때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요, 이혼 후 전남편 재결합 문제입니다. 이혼 후 전남편 재결합 문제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일 퍼센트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결혼을 처음 할 때 내가 생각했던 기대치보다 많이 실망을 하게 되거나 배우자에 대한 기대치가 생각보다 낮아지면 결혼에 대한 후회를 하게 되어 결국 이렇게 지내는 삶이 의미가 없구나 라는 상실감을 들게 해서 이혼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 남자는 왜 이혼을 결정하는 걸까요? 남자가 결혼을 해서 가장 행복감을 느끼는 포인트는 바로 인정과 존중을 아내한테 들을 때입니다. 퇴근하고 집에 오면 수고했다는 말, 남편이 매달 생활비를 입금해주면 고맙다는 말, 추석, 설날, 연휴, 장인어른, 장모님 용돈을 드리면 너무 고맙다는 말, 휴가 때 시간, 돈 투자해서 여행을 데리고 가주면 고맙다는 말, 아내가 아플 때 옆에서 간호해준 부분을 고맙다고 하는 말, 이런 사소한 부분에서의 인정과 존중, 칭찬들이 남편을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근데 그러한 부분에 대한 소통이 없어지면 아마도 점점 결혼이 후회가 되고 아내와 멀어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그런 심리적인 요인으로 이혼이 결정이 됩니다. 그런 남자가 남편이 이혼하면 어떤 삶을 살까요? 보통 두 가지로 분류가 됩니다. 첫 번째, 해방감존 안에서 지내는 사람입니다. 결혼 후 가장으로서, 아빠로서, 남편으로서 아내로부터 인정받지 못하고 자신이 좋아하는 거를 하고 싶은 것에 대한 만족감을 느끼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큰 실망을 스스로 하게 되어서 마음이 답답했는데, 이제는 간섭 없이 자유롭게 지낼 수 있다는 만족감이 남편 스스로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해서 혼자 운동 다니고 취미 특기 술 마시고 푹 자고 주말에 늦잠 자고 친구들이랑 만나서 헌팅, 클럽, 나이트, 소개팅 등등 여자를 즐기고 아내 때문에 가족 때문에 그동안 자유롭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즐기는 쪽으로 해방감 쪽이 있고, 두 번째는 공허함존입니다. 처음에는 좋을 줄 알았는데 막상 이혼해 보니 외롭고 공허하고 가족들, 아빠, 엄마, 동생, 형, 누나에게 미안해지고 주변 시선이 쪽팔리고 아이가 있다면 아이들에게 아빠, 엄마 없는 아이로 만들어서 미안한 마음이 들고 그래서 마음이 공허함존으로 가는 쪽이 있습니다. 그런 이런 남자를 어떻게 해야 돌아오게 할 수 있을까요? 바로 후회의 기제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혼하고 보니 아내가 나에게 잘해준 부분, 나를 위해서 참아준 부분이 미안해지고 아내의 에스엔에스나 프사를 보니 정말 이뻐 보여서 후회가 들고 아이가 있다면 아내가 아이랑 잘 지내고 있는 모습을 보니 미안해지고 후회가 들고 아내가 더 이상 나한테 매달리지 않아서 후회가 들어서 그래서 아마도 다시 재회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도록 설득하지 말고 납득시키는 대응을 한다면 이혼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실천하면서 이혼 후 남편이랑 재결합 성공을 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실천을 해보세요. 주변에서 혹은 다른 곳에서 상담을 받고 이제 가능성이 없으니 그만 포기하라는 가스라이팅을 당하신 분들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네이버에서 십일 년 동안 이혼 후 남편 마음 돌리는 상담 전문으로 하고 있는 남녀가 서로를 이해할 때 카페 대표 운영자 조일영이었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